이게 맘큐 체험단으로 받아 사용하게 된 크리넥스 코편한 티슈입니다. 제가 평소에 비염기가 살짝 있어가지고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그리고 환절기가 되면은 코가 간지럽고 심하진 않지만 콧물이 좀 나오거든요. 특히 실내 같은데 갑자기 온도 변화 있고 들어가면은 콧물이 막 흘러요, 진짜. 지하철 같은 데 타면 정말 <laughs> 걱정될 정도로 막 흘러가지고 훌쩍대고 휴지를 꼭 갖고 타고 이러는 일이 발생을 하는데, 이제 봄 돼가고 있으니까 환절기에 또 대중교통 이용하면 심해질 수 있겠죠. 그런 분들 되게 많을 텐데 그런 내용들을 써서 체험단 신청을 했고 당첨이 돼가지고 요 코편한 티슈를 받았어요. 크리넥스에. 비주얼은 거의 같아요. 일반 티슈하고 큰 차이가 없는데 요거를 열어서 보면은 가장 큰 거는 티슈겠죠. 코 전용으로, 콧물 전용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지금 60매가 들어있고요. 매수가 적은 거에 비해서는 되게 도톰하죠. 그 이유가 열어보면 알아요. 이 티슈가 되게 도톰하거든요. 평소에 제가 제일 불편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일반 티슈는 얇기 때문에 한 장으로 해서 만약에 콧물을 푼다 이러면은 자칫 잘못하면 손에 묻게 되잖아요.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티슈를 막 3장씩 많이 뽑아가지고 쓰게 되고, 그래서 굉장히 아깝다는 생각도 좀 들었었거든요. 전체 면적을 다 쓰는 게 아니잖아요, 콧물을 풀 때. 근데 이게 여러 장을 쓰다 보면 두께가 얇아서 많이 낭비는 되고, 그러니까 효율성이 좀 떨어지죠. 비효율적이죠. 근데 이건 되게 도톰해요. 이게 화면으로는 잘 티가 안 날 텐데 어떤 느낌이냐면 물티슈가 마른 느낌? 물티슈가 일반 티슈보다 좀 도톰하고 이렇게 탄성이 좀 있잖아요. 펄프처럼. 그래서 그런 느낌이에요. 물티슈를 말려놓은 것 같은 느낌? 그래서 되게 도톰하고 부드러워요. 쫀득한 거 보이시죠? 일반 휴지랑 다르게. 이 결을 살짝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. 이렇게. 물티슈 마른 거라는 게 어떤 느낌인지 살짝 감이 오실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굉장히 부드러워요. 촉감도. 부드러워서 콧물이 많이 나거나 비염 때문일 수도 있고, 그리고 코감기가 걸려가지고 많이 풀게 되기도 하잖아요. 그럴 때 보면은 코가 막 헐잖아요. 많이 풀어가지고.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. 제가 사용해보니까 부드럽고 도톰해서 코가 빨개진다거나 따갑다거나 그런 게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콧물 티슈를 쓸 때 제일 불편했던 거, 얇은 거, 그리고 많이 풀면 코가 헐어서 따갑다는 거, 그 두 가지 단점을 많이 보강해주는 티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콧물 티슈로는 적합한 것 같고, 그게 이 티슈의 가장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.
자, 간단한 장점 영상으로 느낌이 좀 오셨겠죠? 만약에 콧물 때문에 걱정이 되시거나 그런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마트에서 한번 봤는데 이 코편한 티슈, 물티슈가 있더라고요. 그것도 나는 마른 거 말고 물티슈가 더 좋아. 막 콧물이 뭐 이렇게 주변에 묻거나 해서 좀 세척 기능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물티슈를 사용해봐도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